안녕하십니까, 요것저것입니다. 자, 오늘도 이 녀석을 가지고 왔습니다. 예. 왜 가지고 나왔냐? 지금 저 카메라를 뺐고요. 캠을 뺐고, 캠을 뺀 상태고, 이걸 왜 가져왔냐? 아침에 요거를 테스트를 해봤어요. 테스트를 하니까 이게 밤에는 사실 이제 주차장에서 비행을 해봤죠. 크게 못 느끼겠더라고요. 못 느끼겠는데 아침에 이제 테스트 비행을 하니까 진동이 엄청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진동이라고 이게 카메라에서 비치는 잔진동이 있죠. 그것 때문에 다들 머리 아파하죠. 여기 잔진동이 엄청나게 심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팁 아닌 팁을 하나 드리고자 왔습니다. 그게 뭐냐? 이게 저도 조금 전에 비행을 하면서 느낀 게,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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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역시나 효과가 있더라고요. 왜냐? 뭐냐 하면은 예전에 카니발, All New 카니발이 처음에 나왔을 때 안에 진동이 엄청나게 들어왔어요. 진동이. 그거를 제가 아차 이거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었죠. 왜냐, 진동, 카니발에는 진동 댐퍼가 3개밖에 없거든요. 3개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아요. 그거 3개밖에 없다. 자, 요것도 진동 댐퍼가 3개밖에 없어요. 하나, 둘, 3개. 예, 3개입니다. 이게 일시적인 방법일 수도 있지만 뭐 그렇다고 비행을 계속 하는 건 아니잖아요. 맞죠? 그렇기 때문에 어찌 보면은 다른 건 손 안 대고 요거 하나만 딱 하면은 그나마 스트레스는 조금 줄 겁니다. 줄 거고 100% 잡지는 못해요. 왜냐? 100% 잡고 싶으신 분은 잡으셔도 되지만 비행이 먼저 해야지 <laughs> 진동 잡고 뭐 비행 못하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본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진동 댐퍼가 3개밖에 없다 보니까 진동이 생각보다 많이 울립니다. 그러니까 진동을 잡아주기 위한 진동이 올라오는 거죠. 그걸 잡기 위해서 무엇을 쓰냐?
What could that be? They tell me that I'm never gonna make it. They want me to do something that could make sense. They hate when
무엇을 쓰냐 하면은 바로 요겁니다. 요거를 써도 되고 아니면 WD를 써도 됩니다. 상관없습니다. 왜냐면 제가 미니카 할 때 요거 모터 길들이기 한다고 요거 좋다고 해가지고 요거 사가지고 쓰고 있거든요. 그때 선물도 좀 주셨고 해가지고 쓰고 있는데 요거를 여기 댐퍼 있잖아요. 고무 댐퍼 세 군데 에다가 뿌리면 안 됩니다. 뿌리면 안 되고 여기 그냥 살짝만 누르면 여기 물방울처럼 맺히거든요. 그 맺히는 물방울을 가지고 이렇게 탁 묻히세요. 묻히고 난 다음에 한번 살짝 살짝 한 다음에 비행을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신세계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게 일시적일 수도 있습니다. 일시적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쭉 갈 수도 있는데 뭐 구리스 발라도 좋죠. 구리스 발라도 좋고, 제가 오늘은 집에 가서 지금 여기는 구리스가 없거든요. 집에 가서 구리스를 한번 발라 볼게요. 구리스를 발라 가지고 또 어떻게 되는지도 한번 봐야 되겠네요. 구리스도 좋겠네요. WD 아니면 구리스를 바르시면은 지금보다 한결 나았을 거예요. 지금 바로 요 영상 딱 보자마자 영상 멈추시고 바로 나가서 구리스 바르시고 비행 한번 해보십시오. 아, 이거다! 라고 하시면은 구독, 좋아요 바로 눌러주십시오. 이상입니다.